이 사주는 어떤 사람이 나한테 묻기를 이렇게 물었어요. 자기가 몸이 좀 아팠어. 무당집에 갔더니 신까물이라 그러더래. 그 신까물이 뭔지 모르잖아요. 신까물인데 내가 신의 제자다 이 말이죠. 그래서 여기저기 몇 군데 갔는데 다 신까물이라고 이야기한대요. 그래서 내가 신까물이면 어떻게 하면 되는다 하대요. 이렇게 신을 받아서 모시면은, 그리고 신의 제자로 살아가면은 안 아프대요. 물론 그런 것도 있죠. 무당이란 것이 강신인무가 있죠. 강신무일 경우에는 몸이 아파온다든가 신이 굴복을 시키려고 아주 굉장히 힘들게 다스리죠. 그래서 죽을 만큼 힘들게 고통을 줘가지고 굴복을 해갖고 제자로 만들어버리는 거죠. 그것을 견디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면 신보다 더 독한 사람이 되겠죠. 여기에서 과연 이 사람이 신까물인가 아니면 일반인인데 아픈 것인가, 이걸 우리가 보면 되잖아요. 내가 태어나기를 동지달 오전에 태어났어요. 오전에 태어났으니까 매우 춥죠. 추운 날씨인데 이렇게 금기운이 강한데 토생금 토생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때에 이 화는 동지라서 별 볼일이 없는 거예요. 하지만 사람이라는 게 그렇습니까? 이렇게 옆에 용광로가 있다 그러면은 이 쇠들 자연석은 당연히 겁을 내죠. 하지만 건강은 또 이거하고 달라요. 병진의 용광로가 경술이 이걸 겁을 내는 건 당연하지만 이때의 평화는 규정이에요. 법은 분명히 겁을 내지만은 그게 건강하고는 다르다는 거죠. 건강. 그래서 매우 추운 날 금이 강한데 그럼 더 춥죠. 거기다가 토생금 토생금 하니까 금에 관련된 데 대해서는 상당히 취약하다는 거죠. 취약한 것을 무당한 데 가면은 낚시꾼이 받아가서 고기 보고 삐끼 던지는 건 당연한 거죠. 고기가 왔다고 생각하고 또 신까물이라고 던집니다. 그래서 몸이 아픈 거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면 굿을 해라 그래요. 신을 받으라 그럽니다. 그런데 여기는 신을 받을 팔자는 아니다 했어요. 신은 받을 팔자가 아니고 이 사람이 해야 할 일이 뭐냐라면은 내가 토생금 토생금 한다 했죠. 토생금 토생금 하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이렇게 하면은 글문이다 이거죠.
글문을 해서 신자 합수 식신이죠. 식신이 됐으니까 글을 배워서 말로, 그죠? 말로 해서 먹고 살아라, 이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무당이 엄청 많잖아요. 그 많은 무당이 먹고 살라 그러면은 누구든 오면은 신가물이라 그래야 되죠. 바다에는 고기가 지천에 넘치는 거 같지만 사실 낚시를 던져보면 잘 안 걸리죠. 무당도 똑같아요. 전신맛이 신가물 같지만은 실제로 하락하면 안 합니다. 그런 거와 똑같은 역할이에요. 여기서는 자, 이 몸주가 글문이죠. 글문인데도 술토가 있으니 상당히 높은 글이죠. 높은 글이라 그러면은 주역이나 사주 이런 걸 이야기하죠. 이런 것을 몸주께서 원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몸주니까 여기는 주장을 하는 거예요. 병진의 천신 글문 대감이 이 주장을 보는 거죠. 여기가 설판을 하는 거야. 비견이라 했으니까 도령이죠, 도령. 도령이 설판을 보는 거예요. 즉 천신 글문 대감 곁에 시자인 경자가 설판을 본다 이거예요. 그리고 경술은 몸주인데 합은 안 하지만은 주장이 이렇게 주장이 천신 글문 대감이 데리고 있는 이 도령이 하고 이렇게 합을 하고 있으니까 시킨 대로 말은 잘 듣겠죠. 배우면은 말은 잘하게 돼 있어요. 남 안 속이고 사실대로 배운 대로 이야기를 잘 한다고 봐야 되죠. 아프다는 것은 건강이 안 좋다. 동지달에 금이 냉기가 많죠. 냉기가 많으니까 호흡기죠. 호흡기 계통에 문제가 많아요. 호흡기 계통에 문제가 있다는 것은 폐나 그 다음에 금이니까 대장이죠. 대장. 여기에 한 가지 문제가 뭐냐, 진사지망이었죠. 합수했어요. 요거는 빈혈 같은 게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악성 빈혈이나 호흡기 계통이 숨이 편안하지 않은 게, 우리 대장이라는 것 설사하는 것 또는 변비 같은 게 관련되어 있는데, 이거는 사실 병에 신경을 안 쓰는데 호흡이나 빈혈에 대해서는 상당히 예민해지죠, 사람들이. 그래서 아마 이런 것 때문에 내가 가게 되면은 문제가 있다 이래 보자. 그리고 이 토가 이래 있어요. 토는 합수했죠. 겨울날에 위에 물이 많다. 이게 위상과다라서 속쓰림이라 그래요. 이걸 보고. 이런 걸로 해서 아프지. 이거 신가물은 아닙니다. 네, 이랬어요. 그러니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 꼭 공부를 하시고 싶다면은 이게 있으니까 주역이나 그 다음에 사주 이런 것을 덜 받아보고 여기에 목이 있으면은 재가 있으면 구성이나 이런 거 해보라 하는데 재가 있으면은 이 수리에 밝게 수리학이나 이렇게 해봐라 하는데 참 아깝게도 재가 없어요. 재가 없으니까 주역이나 사주 쪽에 한번 관심을 가지고 공부를 하게 되면은 이 천상의 댓글문 대감이 밑에 있는 이 도랭이 말을 다 할 거다 이렇게 했어요. 여기에 보면은 상관, 이걸 보고 도랭이라도 동자성이라 그래요. 동자라 그러죠. 그게 도랭이라도 얼굴이 동안이끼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 이 요 설판이 잘 보인다 아마 이런 거 하면은 잘 하실 이랬어요 내가. 그러니까 무조건 뭐 하라 한다고 하는 거 아닙니다.